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팔월 이십칠일이죠. 팔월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날은 마지막 주입니다. 마지막 주 토요일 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아니면 이성 친구를 만나는 곳입니다. 팔월 이십칠일은 또 일요일이죠. 여행을 합니다. 당일 코스 여행을 합니다만 충남 서천에 있는 장항 스카이워크 또 꽃축제 상화원이라고 합니다. 아주 꽃이 만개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 회원님들 지금 계속적으로 접수를 해오시는데 사십사 석 만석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여성분이 많습니다. 뭐 미팅을 할 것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회원님들 관심을 가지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개구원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 그 전에 한두 달 전에 있었던 일이죠. 그 어느 여성 회원님이 연령대도 있고 그래서 이번 주에 참석을 하면 어떠냐 그래서 알았다고 오시라고 그러고, 그쪽 동네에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남성 회원이시죠. 육십 대 후반 되셨죠. 여성분도 육십 대 후반입니다. 그래서 두 분들은 미팅을 시켜드리는데 서로 깔깔대고 웃으면서 갈 적에 같이 가자고. 그래서 같이 갔는데 말이죠. 여성위원이 자리에 앉자마자 그러더랍니다. 몇 평짜리 아파트 사느냐? 이십오 평짜리 산다고. 그랬더니 작아서 어떻게 사느냐고. 가다가 맛있는 거 사준다 그랬는데 김이 팍 새더랍니다. 사람을 아주 깔보는 투로. 좁아서 어떻게 사느냐고. 나는 사십 평대 사는데도 좁아 죽겠는데 그런 데서 어떻게 사느냐고. 그래도 말이죠, 이 남성분이 그 연령대임에도 불구하고 외제차 타시고 돈도 잘 쓰시고 혼자 사시기에는 넉넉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말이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남자가 말이지 아주 그냥 어떻게 보면 양아치라고, 밥을 사준다고 그래놓고 말이죠, 집에 가서 밥 먹으라고 그냥 내려주고 갔다고. 그런 남자, 정말 그런 남자 처음 본다고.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지난주 토요일 날 이 남성 선배님께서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알았습니다. 사실은 말이죠, 저희 모임에 이 여성위원님이 그전에도 몇 번 나오셨죠. 코로나 전에도. 그런데 미팅을 하다가 남성분이 그냥 일어나시더군요.
말이라고 하는 거냐고. 그래서 그때만 해도 그런가 보다 했죠. 근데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말도 말이죠. 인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돈이 있으면 있을수록 겸손해야죠. 내가 알기로는 그 여성분 몸이 상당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몸이 많이 아픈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간신히 이렇게 생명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죽을 때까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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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없다고 사람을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말이죠. 참 안타깝습니다. 공개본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사 세 의류사업을 하시는데 김포에서 거주하십니다. 이분은 말이죠, 오늘 처음 가입을 하셨습니다. 이번 주 참석을 하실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확정은 아닙니다. 남성분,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칠 세 경기도 광주에서 독립적으로 살고 계시는데 친구로부터 시작을 해서 그냥 편안하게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어저께 가입을 하셨습니다. 여성분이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오십칠 세 전문직종이십니다. 참석이십니다. 처음 참석이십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우주는 말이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빠른 속도로 이렇게 팽창이 되고 그러죠. 태양이 속해 있는 은하와 은하, 천체와 천체는 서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멀어지고 고립되다가 나중에는 블랙홀 후에는 어떤 과시적인 존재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의미는 말 그대로 인간 삶의 의미라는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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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시는데 돈으로 가지고 평가를 하신다. 아픈 사람은 뭐를 가지고 평가를 해야 될까요? 나이가 들면서 아픈 사람들이 더, 더 많습니다. 제가 말이죠, 이 정치적으로는 그런 당, 그런 사람들하고 정서적으로는 안 맞는데 그 무슨 혁신위원장인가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이제 나이가 들은 올드보이들은 다 물러나고 새로운 젊은 사람들이 나와야 된다고. 그래야 새 세상을 열어갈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러니까 말이죠, 정치하는 사람 중에 이분도 제가 별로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분이 팔십사 세입니다. 팔십사 세. 쌩쌩하십니다. 이렇게 보아도 말 싱싱하시고. 이분이 그 무슨 티비, 그 라디오 무슨 쇼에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올드보이 올드보이 하는데 나는 올드보이가 아니라 스마트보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스마트보이가 물러나면 어떡하느냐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말이죠. 팔십사 세임에도 쌩쌩하십니다. 운동을 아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목소리도 그렇고. 그 당대표를 지난 분도 칠십이 살인가 그런데 파킨슨병이 와서 그런지 걷지도 못하더군요. 걷지도 못하면서 뭐가 백성이 어떻고 국민이 어떻고 말도 못하면 떠드는데 이 스마트보이, 올드보이 이분은 십 년이나 위인데도 쌩쌩하더군요. 우리는 말이죠. 지금 육십 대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그래, 칠십 대라고 합시다. 칠십 대. 올드보이가 아닙니다. 올드 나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말이죠. 스마트 황혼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 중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하게 세상을 우리 살아가는 게 어떻겠습니까? 싱글 가족 여러분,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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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개뿔이나 내세울 거 하나 없는 사람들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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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가지고 돈 달래는 것도 아니고 결혼하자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같이 살자고 그러는 것도 아닌데 인격적으로 이렇게 모독을 하는 것은 잘못됐다고 봅니다. 우선 말이죠. 인간이 되라고 하십니다. 인간. 사람 사는 자체가 철학이죠. 철학을 하기 전에 인간이 되라고 하십니다. 예술을 하기 전에 인간이 되라고 하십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 우리도 인간이 되어야 되겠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